안녕하세요. 포유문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 반갑습니다. 어, 모처럼 이렇게, 이렇게 교육을 시작해서 이게 지금 우리 원래는 대면으로 해서 제가 여기 강당에서 사십 분씩 뭐 교육을 하고 그랬었는데 지금 십 년 넘게 하던 교육을 지금 너무 안 해서 너무 외로웠었는데 이렇게 교육을 한다니까 너, 저도 또 가슴이 막 뛰고 설레요. 아, 우리 이제 애기 만나러 가야 되는데 우리 예정일이 이제 임박하신 분들은 어, 가슴, 눈에, 가슴에 더 많이 와닿을 거고 예정일이 아직 많이 남으신 분들은 좀 덜 와닿을 거예요. 그런데 아, 이거는 언제부터 연습을 해야 되냐면 호흡법은 삼십이 주, 삼십삼 주부터 연습을 차분히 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아, 미리 교육을 듣고 준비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애기 만나러 가기는 아주 많이 중요한 수업이고 우리 남편들이, 산모들이 진통 올 때 해줄 수 있는 아주 가장 중요한, 어, 연습이기 때문에 같이 많이 하시고 이게 좋은 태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애기하고 아, 엄마하고 아, 아빠하고 친한 모습, 저 터치하는 모습 보면서 우리 아이도 많이 행복해 할 거니까 오늘 배운 걸 그대로 연습을 좀 계속해서 오시고 오늘 교육 들어오신 분들은 제가 분만실에서 낮에 분만을 하면 꼭 꼭 가서 한 번씩은 손을 잡아드릴 거니까 분만을 어떻게 언제 하는 게 제일 중요하냐, 우리 아, 이렇게 분만은 언제 하는 게 제일 중요하냐면 보통 삼십칠 주에서 사십일 주 사이에 분만을 할 거예요. 야, 사십일 주에서 삼십칠 주에서 사십일 주 사이에 아기를 낳을 건데, 근데 이때 진통이 없으면 선생님들이 유도분만을 하자 그러는데 왜 유도분만을 해야 되냐면 사십일 주가 넘어가면 태반이 너무 늙어서 우리 아이한테 산소나 영양분 공급이 제대로 안 돼서 진통하다가 또, 어, 아기한테 힘들게 될 수 있어서 보통 사십일 주 이전에 우리가 분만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제가 이 그래프를 보내주는 이유는 자궁문이 사 센티미터까지 열릴 때까지 시간이 아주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 시간에 지치지 말고 기다리라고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면서 아, 이 시간은 길게 걸린다고 그랬지 라고 생각하고 기다려 주셔야 돼요. 이 시간 앞에 걸리는 시간만큼 뒤에 그만큼 앞 시간이 지나서 자궁문이 다 열리냐면 사 센티미터 열릴 때까지만 이 시간이 이렇게 걸리고 그 이후부터는 진행이 빨리 됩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야, 그러면 이제 병원에 언제 가야 되냐? 초산은 배가 오 분 간격으로 삼, 사십 초 정도 아플 때 오시면 돼요. 야, 그리고 경산은 배가 십 분 간격으로 아플 때 병원에 오시면 됩니다. 이 호흡법을 배우기 전에 꼭 같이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연습해야 되는 거. 온몸에 힘 빼기, 이완. 손가락부터 시작해서 어깨, 그 다음에 머리, 뒤통수, 눈, 이마, 안, 저기, 그, 그부터 시작해서 힘을 쑥 뺍니다. 머릿속에 무슨 생각? 행복한 생각. 호흡은 우리가 아까 지금 얘기했던 대로 삼십삼 주, 삼십사 주 이때부터는 하루에 이십 분씩, 하루에 이십 분씩 남편과 같이 손잡고 편안하게 누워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진통이 오는데 심호흡, 느린 호흡, 활동기 호흡 세 가지를 할 건데, 심호흡은 어떻게? 천천히 들이마셨다 한숨 쉬시 내쉬는 건데, 이 호흡은 진통의 처음과 끝에, 그 다음에 아기가 힘들어할 때, 이럴 때, 어, 활, 저기 하는 호흡이고, 두 번째는 느린 호흡. 느린 호흡 보통 남편과 집에서 있을 때 하는 호흡인데, 느린 호흡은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조금 여유 있게 할 수 있는 호흡. 그 다음에 빠른 호흡은 내가 너무 아파서 못하겠어요, 너무 힘들어요, 이럴 때 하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렇게 하시는 호흡이에요. 그다음에 제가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우리 병원 그 분만실에 있는 영상들인데, 어, 어떻게 분만이 이루어지고, 이루어지고, 어, 어떤 자세로 힘을 줘야 되고 어떤 자세로 쉬어야 되는지에 대한 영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지금 우리 분만실이에요. 여기 분만실인데, 어, 이렇게 베드도 있고, 이 베드가 이제 미국에서 배를 타고 온 베드입니다. 여기서 좀 자, 이렇게 소형차 한 대 값이 된다는 베드고요. 그 다음에 옆에 보면 이렇게 아기를 받을 때 따뜻하게 해주는 워머가 있어요. 저희는 여기에서 아기를 받아서 어, 아기를 남편분한테, 아빠한테 보여줄 때 여기서 아기 손가락 발가락 확인하는 작업을 여기 워머 밑에서 합니다. 이제 우리 산모님들이 집에서 편하게 누워서 쉴 때의 자세입니다. 그 다음에 이건 힘주는 자세입니다. 힘주기 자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쉬고 들이마시고 바로 이렇게 일어나서 힘을 주셔야 돼요. 그래야 진통이 오는 동안 아기랑 같이 길게 힘주기가 이루어집니다. 요 자세 꼭 기억하셔야 돼요. 또 궁금하신 거 없어요, 이제? 체력을 길러, 길러놓고 이완, 연상, 호흡법을 연습해 놓으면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 무서워하지 말고 우리 같이 분만 잘해봐요. 걱정하지 말고 할 수 있어요. 우리 믿어봅시다. 아셨죠? 야, 우리 이 층 외래에서 또 만납시다. 밤 좋은 밤 되고, 오늘 교육 들었으니까 치킨 시켜 먹어야지, 라면 먹어야지 절대 안 됩니다. 어, 우리 바른 먹거리, 짜지 않은 먹거리, 어, 편안한 먹거리 해서 우리 아기 건강한 아기로 만들어요. 어, 다음에 봬요. 고생하셨어요.